안녕하세요. 나는 오늘도 나를 믿는다, 믿는다 도연입니다. 새해에 이루고자 결심했던 목표들 기억하고 계시나요? 혹시 나는 왜 매번 실패만 하지? 하고 혹시 고민하고 계신가요? 모두가 성공과 실패의 원인을 생각하지 않고 결과만 생각합니다. 실패의 원인을 생각하고 목표 달성 방법을 바꿔야 합니다. 저는 2021년 세웠던 12가지의 목표 중에 12가지 모두 100% 달성했습니다. 오늘은 직접 실천했던 목표 100% 달성 방법 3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약 영어 공부를 하고 싶다면 왜 내가 영어 공부를 해야 하는지, 영어 공부를 해서 무엇을 하고 싶은 건지 한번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전 1년 전만 해도 내가 무엇을 하고 싶은지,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나를 잘 몰랐기 때문에 매번 목표를 설정하면 100% 다 실패를 했었습니다. 그러나 제가 2021년도에 설정한 목표 12가지 중에 한 가지인 매일 영어 공부하기를 정했고 올해는 목표 달성에 성공을 했습니다. 저는 영어 공부를 해서 내 생각을 영어로 술술 말하는 사람이 되고 싶었고, 테드 영상을 한글 자막 없이 듣고 싶고, 글로벌 동기부여 전문가가 되고 싶었고, 글로벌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고 싶습니다. 목표가 명확했기 때문에 영어 공부를 매일 꾸준히 해야 하는 것은 제 자신에게 동기부여가 되고 삶의 필수가 된 것입니다. 단지 매일 영어 공부하기가 목표가 아니라 더 상위의 개념의 목표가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실행을 해야 하는 절실함과 동기부여가 생깁니다. 인생의 상위의 목표를 정해야 모든 생활, 일상이, 모든 나의 생각들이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 한 방향으로 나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상위 목표가 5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매일 구체적이어야 하고 데드라인이 있어야 합니다. 저의 목표를 이루기 위한 수단이 매일 영어 공부하기였던 겁니다. 요즘 성공한 사람들의 책과 강의를 매일매일 듣고 부자들의 생각을 씹어먹고 목표 달성 방법을 바꾸고 시행을 하니 조금씩 저에게도 변화가 오는 것 같습니다.
저는 영어 공부하는 거 학창시절에도 전혀 안 했었고 영어와는 거리가 아주 먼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상위의 인생 목표를 설정하고 난 후엔 생전 안 하던 영어 공부를 2021년 3월 1일 처음으로 영어 공부를 도전한 영상은 여기 상단의 링크를 참고해 주세요. 라이브 아카데미 토틀러 109일간 실행을 했고 MKYU 대학 끝내주는 영어 50강까지 매일매일 꾸준히 과제 제출하며 완강했고 거기서 끝나지 않고 한 번 더 복습을 50강까지 추가로 완강을 했습니다. 2021년 12월 31일까지 209일 동안 매일 새벽 4시에 기상을 해서 꾸준하게 실천을 했습니다. 그리고 2022년 1월 1일부터 김미경 학장님과 함께하는 514 챌린지로 또 끝내주는 영어 한 번 더 복습을 하려고 목표를 세웠고 영어로 감사일기 쓰기도 실천을 하고 있습니다. 기초 영어 씹어먹기 매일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저도 매우 놀랍습니다. 어떻게 내가 이렇게 실행할 수 있는 힘이 있는 건지, 어떻게 이렇게 꾸준히 할 수 있는지. 매일 새벽 4시에 기상을 하고 있는데 정말 새벽 4시 기상은 미라클 모닝의 효과는 자존감 상승입니다. 삶의 만족도에 큰 도움이 되고 뭐든 할 수 있다는 자신감도 생깁니다. 매일 아침에 하는 모든 것들이 꾸준히 축적돼서 하루하루 더 나은 내가 된다는 확신이 들고 스스로 긍정적이게 판단하게 됩니다. 미라클 모닝은 특히 지금같이 코로나19 확산의 우울과 절망의 시대에 많은 도움이 되고 스스로를 돌보기 위한 시간, 나를 사랑하는 시간이 되고 안정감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일상생활을 통해 정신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꼭 실천해 보세요. 적극 추천합니다. 혹시라도 목표를 이루는 것이 힘드시다면, 매번 작심 3일이시라면 내가 무엇을 하고 싶은지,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꼭 글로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혹시라도 생각하는 게 어려우시다면 먼저 책을 많이 읽으셔야 생각하는 힘, 내면이 강화가 됩니다. 저도 생각이 안 나서 책을 읽고 공부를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걸 찾아냈습니다. 책이 답입니다. 꼭 실천해 보세요. 저는 인생의 상위 목표 5가지를 1년 동안 몇 번에 걸쳐서 계속 수정하고 수정하고 또 수정하며 지금까지 계속 수정하고 인생을 한 방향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힘을 얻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한번 실행해 보세요. 분명 2022년 새해 설정하는 목표들 모두 꼭 달성할 수 있으실 겁니다. 목표를 100% 달성하는 방법 3가지. 첫 번째, 인생의 상위 목표 구체적으로 설정하기. 두 번째, 인생의 상위 목표 언제까지 할 건지 데드라인 설정하기. 세 번째, 목표 설정한 거 꾸준히 실행하기. 요 3가지면 됩니다. 추가로 미라클 모닝과 책 읽기도 추천드립니다. 함께 2022년 목표 달성해요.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안녕.